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송다인입니다. 세종종합시험센터에서 에스엠 이십이 선우 전투기 엔진 통합시험을 책임지고 있는 올해 서른넷의 항공기 엔진 통합 엔지니어입니다. 이 사연을 쓰면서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저는 원래 기록을 남기는 사람입니다. 테스트 로그, 열피로 데이터, 엔진 회전수 곡선, 연소 효율 지수 그런 건 매일같이 꼼꼼하게 남기지만 제 마음속 이야기를 이렇게 적어 내려간 적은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선우 이십이 비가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치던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누군가는 기록해야 한다. 아니, 내가 기록해야 한다. 처음부터 일이 복잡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에스엠 이십이 블록 일은 이미 미국 제트젠의 제이지 사백이 엔진을 얹고 양산 궤도에 올라 있었죠. 저는 데이터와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엔진 통합 테스트의 루틴은 늘 같았어요. 아침 칠 시에 출근해 터빈 부품 상태를 체크하고 팔 시 삼십 분에 전날 데이터 로그를 분석하고 구 시부터는 연소실 내 압력과 추력 곡선을 시뮬레이션과 대조합니다. 저녁 팔 시 혹은 구 시에야 실험동에 불을 끄고 나올 때면 도로는 이미 텅 비어 있죠. 그렇게 몇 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봄이었을 겁니다. 회의실 한가운데 대형 모니터에 찍힌 빨간색 한 줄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중동 수출 승인 pending external authorization required. 저 문장을 처음 봤을 때 솔직히 말해 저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Pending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승인 절차가 조금 늦어질 뿐 몇 주만 지나면 녹색불로 바뀌는 게 보통이니까요. 하지만 그날 저녁 워싱턴 쪽 담당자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가 낮고 딱딱하게 굳어 있었죠. 다인 씨, 이번 건은 단순 지연이 아닙니다. 승인 자체가 보류됐어요. 향후 일정은 미정입니다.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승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안보 상황의 불확실성. 그러나 그 의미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가 시험한, 우리가 완벽히 만들어낸 기체가 정치라는 변수 앞에서 아무 힘도 쓸 수 없다는 사실. 그날 밤 제 노트북 화면에는 데이터 로그 대신 국제 수출 규정과 조약 문서가 켜져 있었습니다. 며칠 뒤 상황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때 처음 이름을 들은 게 오렐리우스 엔진스였습니다. 영국 더비에 본사를 둔 유럽의 마지막 터빈 엔진 메이저. 공식 루트가 아닌 비공식 채널을 통해 저희 팀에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들이 보낸 첫 번째 문건은 단 두 장짜리였습니다.
형식은 간단했지만 마지막 문장은 제 눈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코어는 우리가, 데이터와 주권은 당신들이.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심장이 두 번 세게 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기술자이지만 계약과 협상 언어도 다룰 줄 압니다. 그래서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공동 설계, 공동 아이피, 그리고 공동 시장이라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패러다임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정부 관계자들에게 불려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방위사업청, 그리고 산업통상부 담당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긴 테이블 너머에서 누군가가 서류 한 뭉치를 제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당신이 섀도우 패스의 설계자가 돼야 합니다. 그 한마디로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섀도우 패스. 겉으로는 블록 일의 양산과 기존 체제를 유지하면서 내부적으로는 블록 이 공동 엔진 개발을 병행하는 계획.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철저히 비밀로 진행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삶은 밤낮이 사라졌습니다. 세종시험센터에서 더비로, 더비에서 걸프 지역 사령부로 이어지는 화상회의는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졌습니다. 아침 오 시에 첫 회의를 시작하고 새벽 이 시까지 협상 조율을 마치면 겨우 삼 시간 눈을 붙였습니다. 더비의 엔진셀에서 들려오는 금속 공명음, 화상회의 중 터지는 데이터 알람, 그리고 조항 하나를 두고 몇 시간씩 이어지는 논쟁. 그 모든 순간이 머릿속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점점 더 깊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엔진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는 사실을. 코어, 소프트웨어, 데이터, 정비 개량 엠알오 생태계. 그중 하나라도 통제하지 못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 승인 버튼 앞에서 멈춰 서야 하는 존재일 뿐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 이야기를 남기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이나 계약의 기록이 아닙니다. 속도와 주권, 그 두 점을 잇기 위해 제가 어떤 선택을 했고 어떤 대가를 치렀는지, 그리고 왜 그 순간의 문장이 지금도 제 머릿속에서 맴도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더비 공항에 도착했을 때 날씨는 믿기 힘들 만큼 흐렸습니다. 차창 너머로 보이는 엔진 시험동의 금속 외벽이 묘하게 차갑게 느껴졌던 것도 그 때문이었겠죠. 저는 내내 노트북을 붙잡고 계약 조항 초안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곧바로 협상장으로 이동하면서도 머릿속에서는 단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코어를 내주지 않고 데이터와 엠알오 주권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 첫날 회의는 서두부터 살벌했습니다.
영국 오렐리우스의 협상 총괄 마리온 클라크. 그녀는 서류 뭉치를 제 앞에 내려놓으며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코어는 우리가 가져가죠. 대신 주변 개통과 정비는 한국 몫으로 합시다. 저는 준비해온 노트를 천천히 펼쳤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죠. 좋습니다. 다만 몇 가지 조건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첫째, 로열티율 단계적 감액. 둘째, hotfix권 문제가 생기면 승인 절차 없이 즉각적인 수정권 확보. 셋째, 에스크로 데이터 관리. 넷째, 코어 접근 제한을 두더라도 에이피아이 문서화와 테스트 데이터 공유는 보장돼야 합니다. 회의실 공기가 단숨에 얼어붙었습니다. 마리오는 손끝으로 테이블을 두드리더니 눈을 가늘게 좁혔죠. 다인 씨, 당신들 정말로 공동 설계를 원하는 겁니까? 아니면 독자 노선을 위한 시간 벌기입니까? 저는 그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트 한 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엔진 생애주기 라이프 사이클, 그리고 엠알오 시장의 매출 구조. 표의 마지막에는 제가 굵은 글씨로 적어둔 문장이 있었습니다. 추력은 시험실에서 나오지만 주권은 문장에서 시작된다. 그날 밤 시험동 옆 컨테이너 숙소에서 혼자 모니터를 바라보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스크린 위로 뜬 건 블록 이 엔진의 첫 연소 테스트 준비 상황이었습니다. 온도, 압력, 회전수, 진동 all green. 그런데 첫 번째 연소 사이클이 돌자마자 그래프가 급락했습니다. 열장벽 코팅 박리. 시험동 내부가 정적에 잠겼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서로의 얼굴만 바라봤고 저는 손끝이 차갑게 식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그 순간 연구실에서 전화를 걸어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윤석. 그는 숨을 고르며 단 한 문장을 말했습니다. 다인 씨, 씨엠씨 pilot lot를 쓰죠. 준비돼 있습니다. 씨엠씨. 세라믹 복합재. 공개된 적 없는 비공식 연구 pilot lot. 리스크는 컸지만 지금 상황에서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며칠 뒤 백운 고고도 시험장으로 옮겨진 테스트 셀 안에서 우리는 다시 엔진을 돌렸습니다. 저는 관제실 모니터 앞에 서서 손끝으로 그래프를 쥐어짜듯 바라봤습니다. 열피로 사이클 카운터가 오백을 넘고 칠백을 넘고 마침내 천 사이클을 찍었을 때 관제실 안은 숨조차 멎은 듯 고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Pass. All parameters nominal. 관제실 안에서 긴 숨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날 밤 시험동을 빠져나오면서 하윤석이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넘은 건 단순한 온도가 아닙니다. 이건 시장의 벽을 넘은 겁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깊게 울렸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제트젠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은 기존 블록 일 엔진 체제 유지를 조건으로 새로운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에이피아이 문서화와 진단 파라미터 접근권을 일부 개방하겠다. 엠디에프 독립 편집도 허용하겠다. 다만 코어 접근권은 여전히 불가하다. 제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속도와 주권, 두 단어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블록 일의 안정적인 양산 속도와 수출 타임라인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블록 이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것인가. 회의실 한가운데서 마리온이 천천히 미소 지었습니다. 결국 선택은 다인 씨의 몫이겠죠. 어느 쪽이든 대가가 따릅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화이트보드에 타임라인을 다시 그렸습니다. 국내 부품 국산화율, 엔진 통합 테스트 일정, 국제 입찰 시기, 그리고 라이선스 로열티 감소율. 화이트보드 위에서 붉은 선과 파란 선이 교차하는 지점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속도와 주권. 두 점을 잇는 건 결국 데이터와 문장이다. 이 시점부터 협상은 단순한 기술적 논의가 아니었습니다. 매일같이 새벽까지 이어지는 문서 리뷰, 수십 개의 언어로 작성된 법률 조항, 그리고 순간순간 변하는 정치적 기류. 그 안에서 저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단순한 테스트 엔지니어가 아니라 문장으로 추력을 만드는 사람으로. 그날 사막연합 공군에서 온 입찰 공고 메일을 처음 열어봤을 때의 느낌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단 세 줄의 공고문. 그러나 그 안에는 우리가 싸워야 할 모든 조건이 압축돼 있었습니다. 사십팔 대 삼십 년간 안정적 정비 및 개량 보장. 정치 상황과 무관한 엠알오 체계 유지. 저는 메일을 읽고 난 뒤 손에 쥐고 있던 커피잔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십 년 정치와 무관한 정비 체계. 그건 단순한 기술 계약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술, 외교, 그리고 신뢰가 맞물린 국가 단위의 게임으로 넘어가고 있었죠. 정부는 곧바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실에는 국방부, 방사청, 그리고 산업계 인사들까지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는 두 개의 카드가 나란히 올려졌죠. 패키지 A 즉시 인도, 미국 제이지 사백이 엔진, 그러나 매년 갱신해야 하는 수출 승인. 패키지 B 열여덟 개월 후 인도, 한영 공동 엔진 탑재, 상호 대등한 수출권과 한국 주도 엠알오 체계 보장. 저는 두 제안서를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기술이나 일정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삼십 년간 어떤 좌표를 향해 나아갈지를 결정하는 문제였죠. 그 주 저는 다시 사막연합공군 사령부와의 기술지뢰 마라톤에 뛰어들었습니다. 라만 알마지드 실장은 화상회의 첫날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화려한 마케팅도 국제정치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건 단 하나. 정치와 무관한 삼십 년간의 유지개량 보장입니다. 그 말은 단순해 보였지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조건이었습니다. 어느 나라도 어떤 엔진 메이커도 그런 보장을 문서로 찍어준 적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회의실에 앉아 엔진 수명주기 데이터를 다시 열고 표준 정비주기와 부품 교체 주기를 도표로 재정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조건을 박아 넣었습니다. 정비 주기 팔백 시간 주기 정비, 삼천 사이클마다 코어 오버홀. 부품 국산화 열여덟 개월 이내 칠십 퍼센트, 서른 개월 이내 구십 퍼센트. SLASERVICE Level Agreement 비상시 칠십이 시간 이내 부품 공급 보장. 데이터 복구 실시간 백업 및 이중화. 상호 거부권 정비와 개량 계획에서 상호동의 필수. 회의가 길어질수록 라만 실장의 질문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는 계약서 초안을 바라보다가 마치 제 속을 꿰뚫어 보듯 말했습니다. 다인 씨, 이건 단순히 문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파일럿들이 목숨을 걸고 믿어야 할 시스템입니다. 이걸 당신들이 정말로 책임질 수 있습니까? 순간 저는 한동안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이 피곤해 절어 있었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도 확신에 차 있었죠. 라만 실장님, 저는 시험 데이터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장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칠십이 시간. 그건 지옥 같았습니다. 낮에는 회의, 밤에는 엔진 테스트 로그와 계약 조항 검토, 그리고 새벽에는 다시 전략 회의. 몇 시간씩 이어지는 화상회의 도중, 저는 수십 번씩 타임라인을 새로 그리고 또 그렸습니다. 속도와 주권, 두 좌표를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한 최적의 궤적을 찾기 위해서요. 영국 팀과의 협상도 한층 치열해졌습니다. 마리오는 새벽 삼 시, 더비 시험동에서 연결된 화상회의에서 말했습니다. 다인, 당신이 원하는 건 결국 동등한 파트너십이군요.
알겠어요. 하지만 그걸 얻으려면 우리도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블록 삼부터 독자 엔진을 개발하더라도 최소한의 공동 데이터 접근권은 남겨주세요. 저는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협력의 끝이 독립이라는 걸 당신들도 인정한다면요. 그 순간 화면 너머에서 마리온이 잠시 미소를 짓는 게 보였습니다. 짧았지만 그 미소에는 어떤 묵묵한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종 입찰 마감 전날, 저는 다시 시험동 관제실로 들어갔습니다. 에스엠 이십이 비의 지상 추력 시험이 진행되고 있었죠. 스크린 위에 뜬 그래프, 연료 유량과 추력 곡선, 온도와 진동 지표가 한 점으로 수렴하는 순간 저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궤적이 하늘로 이어질 수 있다. 사막연합 공군은 최종적으로 패키지 B를 선택했습니다. 회의실에 울려 퍼진 낙찰 통보의 음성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저는 서류 더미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최종 조항에 서명하면서 문서 한쪽에 적힌 마지막 문장을 조용히 읽었습니다. 블록 삼 이후 한국형 완전 독자 엔진 지원 및 로열티 면제. 그 문장을 바라보며 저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협력의 끝은 독립이다. 그리고 그 독립은 우리가 쌓아올린 수천만 줄의 데이터와 수백 페이지의 계약 문장 위에 존재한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첫 비행날, 저는 새벽 세 시에 눈을 떴습니다. 전날 밤 늦게까지 계약 문서의 마지막 조항들을 다시 검토했지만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더비에서, 세종에서, 그리고 사막의 기지에서 수없이 논쟁했던 시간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세종시험센터 관제실로 향하는 길, 하늘은 아직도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기지 앞에 도착하자 멀리 격납고의 조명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에스엠 이십이 비, 우리가 만들어낸 공동 엔진의 첫 번째 기체가 그 안에서 조용히 이륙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관제실 안은 이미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화면에 띄워진 실시간 데이터 스트림, 추력 곡선, 연료 유량, 터빈 회전수, 진동 패턴. 그 모든 숫자와 그래프가 저를 압박하는 듯 느껴졌습니다. 추력 예측치와 실제 데이터 차이, 오차 범위 영 점 이 퍼센트 이내 유지 중. 테스트 엔지니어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손끝이 서서히 차가워지면서도 눈은 한순간도 스크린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륙을 앞두고 기체 콕핏에서 최민겸이 마지막 교신을 해왔습니다. 다인 씨, 들립니까? 네. 들립니다. 모든 시스템 정상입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데이터가 아니라 하늘을 믿어봅시다. 그 말에 잠시 웃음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만든 건 숫자와 문장 위에 세운 하늘이었지만 결국 마지막은 사람의 손끝과 심장으로 완성되는 것임을 다시 깨달았죠. 이륙 삼십 초 전. 관제실의 공기가 정지한 듯 고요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스크린 위의 그래프와 파란색 추력 곡선에 집중됐습니다. 이륙. 짧은 한마디와 함께 에스엠 이십이 비가 활주로를 박차고 올라갔습니다. 관제실에 있던 모든 이들의 호흡이 멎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몇 초 뒤 추력과 연료 유량, 엔진 진동 수치가 예측치와 완벽히 일치하는 순간 긴장으로 굳어있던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Nominal. All systems nominal. 하늘 위로 선우 이십이 비가 가볍게 선회했습니다. 창 너머로 아침 해가 떠올랐고 기체의 은빛 동체가 빛을 받으며 부드럽게 반짝였습니다. 그 순간 지난 수년간의 시간들이 한순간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협상장에서 마리온과 마주 앉았던 날, 백운 시험장에서 씨엠씨 샘플을 가공하던 밤, 그리고 라만 실장의 화상회에 속 단호했던 목소리. 그 모든 기억이 뒤섞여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터져 나오는 듯 했습니다. 착륙 후 저는 격납고 한쪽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주변은 환호로 가득했지만 저는 그 소리를 멀리서 듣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기체가 엔진을 멈추고 관제실에서 첫 비행 성공이라는 메시지가 송출될 때 제 시선은 계약서의 마지막 페이지에 멈춰 있었습니다. 블록 삼 이후 한국형 완전 독자 엔진 지원 및 로열티 면제. 이 문장을 쓰기 위해 흘렸던 수많은 밤과 눈앞의 성공이 겹쳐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아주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렀죠. 엔진 주권은 부품이 아니라 문장에서 시작됐다. 그리고 그 문장이 결국 하늘을 올려보냈다. 며칠 뒤 사막연합에서 공식 통보가 도착했습니다. 사십팔 대 전량, 패키지 B로 최종 낙찰. 라만 실장의 서명과 함께 짧지만 강렬한 한 문장이 첨부돼 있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과 하늘을 믿습니다. 그 메시지를 읽는 순간 제 눈가가 조금 시큰해졌습니다. 기술은 결국 신뢰를 바탕으로 한다는 사실을 저는 그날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적고 있는 제 책상 위에는 첫 비행 당시의 데이터 로그가 놓여 있습니다.
추력 곡선, 연료 소모율, 엔진 온도. 그 모든 수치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정렬된 그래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는 속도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주권을 향한 좌표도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길은 쉽지 않을 겁니다. 블록 삼, 완전 독자 엔진, 그리고 그 너머의 세상. 하지만 저는 압니다. 데이터와 문장이, 그리고 그 문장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궤적이든 그릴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날의 떨림은 아마도 제 평생 잊히지 않을 겁니다. 속도는 합격점, 주권은 목표점. 두 점을 잇는 건 테스트 데이터와 계약 문장이다. 이 문장을 가슴에 새기며 오늘도 저는 또 다른 테스트 로그를 열어봅니다. 이제 이 원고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저와 같은 꿈을 꾸는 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엔진을 믿어준 모든 이들에게 이 사연이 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한마디가 또 다른 비행의 연료가 됩니다.